안녕하세요. 창세기 삼십육 장입니다. 삼십육 장은 에서의 후손들에 대한 설명인데요. 이들에 대한 설명이 구속사에 포함이 되는 것은 이들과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관계성을 가지고 구속사가 전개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구속사에 있어서 배경과도 같은 역할을 하는 자들이면서 앞으로 이스라엘에게 일어날 사건들과 연관이 되는 자들인 것입니다. 에서가 낳은 후손들의 특징을 보면 모두 불신자 아내와 결혼하여 낳은 자식들이라는 것입니다. 에서는 가나안 여인 중에 헷 족속의 딸, 히위 족속의 딸, 이스마엘의 딸과 결혼하여 자식들을 낳았는데요. 이들은 모두 언약 백성이 아니라 이방민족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에서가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킬 마음이 없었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킬 마음이 없었다는 것은 언약 자손을 낳을 마음이 없어서 언약 자손을 낳지 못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과 생각을 육 절에서 팔 절의 내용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요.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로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이에 에서 즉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약속의 땅에 거주할 이유와 생각이 없는 자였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는 에서라는 사람이 그냥 먹고 살기 좋은 쪽으로 인생과 터전을 결정하는 자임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사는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자들과 어떤 관계가 되는지를 십이 절에 나온 아말렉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요. 아말렉은 이스라엘이 광야를 지날 때 피곤하여 뒤에 처진 자들을 친 자들이었고요. 사사시대에는 미디안과 연합하여 이스라엘을 공격한 자들이었고요. 사울과 다윗 왕 때에는요, 이스라엘과 전쟁하여 크게 패배함으로 이스라엘과 원수가 된 자들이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먹고 살기 위해 살아가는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자들과 원수 관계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은요, 서로가 서로를 공격해서 미워하는 관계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인가요? 기독교인들이 세상 사람들을 공격한다는 것인가요?
그렇습니다. 기독교인들은 세상 사람들을 향하여 회개하라고 외치는 사람들인데요. 회개하라는 것은 지금 당신이 잘못 살고 있으니 가던 길을 멈추고 되돌이켜서 하나님의 길로 행하라고 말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한번 죄인을 한 명 택하여 이렇게 말해 보시죠. 당신은 죄인입니다. 당신은 죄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 길에서 돌이켜 십자가의 길이자 좁은 길로 행하십시오. 그 길만이 복된 삶이고 구원받는 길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당장 이단 취급을 하거나 적어도 기분을 나빠하면서 관계를 끊을 것입니다. 아니, 대부분은요, 저주의 말을 했다며 비난하고 화를 쏟아낼 것입니다. 이와 같이 언약 백성과 비언약 백성이 서로 싸울 수밖에 없는 것은 서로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서로가 옳게 살아가고 있다고 주장하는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돈을 위해서 살아가는 자들은 서로 사이좋게 지내겠지요. 돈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는 사이이기 때문이겠습니다. 세상은 돈을 위한 연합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자들이 올바로 살아가는 자들인가요? 아니면 생활을 위하고 돈을 위하고 가족을 위해 살아가는 자들이 올바로 사는 자들인가요? 올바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만 이렇게 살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또 그렇게 그릇되게 사는 자들도 저주에 빠진 자들이고요. 올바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저주된 상황에도 불구하고 올바로 살아가는 자들이 바로 저주된 상태를 이겨내는 올바르게 살아가는 자들인 것입니다. 이십 절에서 삼십 절은 세일 땅의 원주민인 호리족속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에서는 어떻게 해서 이곳으로 들어갈 수 있었을까요? 왜 에서는 이곳으로 이주하여 살게 되었을까요? 이십이 절과 이십오 절을 보면 에서의 아내인 오홀리바마와 에서의 아들인 엘리바스의 첩인 딤나가 호리 출신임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를 통해서 에서는 이들과 통혼하여 이곳에 살게 되었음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에서는 이렇게 신앙보다는 생활을 선택한 자였고요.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는 신앙의 순수성을 보존하려는 자가 아닌 그냥 세상 사람들처럼 살고 그냥 번성하는 것을 목적으로 살아간 자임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과 신앙인들은 결국 원수관계가 되어 서로 싸우는 것이 맞고요. 불신자들과 평화를 누리려 하다가는 거짓 화평의 조약에 속아서 그들과 같이 동화가 될 것임이 뻔한 것입니다. 싸우려 하지 않음에서 불신자들과 동화가 되는 것이고요. 지금 한국교회 교인들이 세속인들과 싸우지 않는 동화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을 들고 싸우지 않는 자들이 바로 에서의 후손들과 같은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